오늘 읽은 말씀의 특징은 하나님과 우상을 명료하게 구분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사 절부터 팔 절까지는 우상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하나님과 우상은 비교의 대상이 아니죠. 어찌 하나님과 우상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굳이 비교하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하나님처럼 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같은 수준으로 우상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우상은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것이지만 비교를 하는 너무너무 많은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 우상을 비교한다는 그 자체가 매우 매우 슬픈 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비교하지 않을 수 없는 현실이 더 슬퍼지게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에 대한 속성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일 절을 보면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그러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죠. 영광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만이 영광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은 그가 유일하신 주님이시고 그리고 인자하시고 진실하시다 이렇게 말하죠. 유일한 주님, 여기 오직 주는 그죠. 오직 주는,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여기 사람도 뭐 진실하고 인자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하지만 여기 오직 주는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속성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삼 절 보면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분, 그분은 하늘에 계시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은 뭐 굳이 아주 많이 설명할 필요도 없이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십니다. 스스로 계신 자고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하나님의 속성을 얘기할 때 늘 강조하는 것이잖아요. 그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죠. 그래서 오직이란 말을 씁니다. 누가 오직이라고 쓰겠어요? 오직 하나님만 그러실 수 있는 분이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 주님이라고 믿을 수 있고 우리 아버지라고 말할 수 있고 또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은 너무너무 놀라운 특혜죠. 그 특혜를 우리가 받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보면 그 영광을 하나님이 아닌 인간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라고 강조하고 있죠. 여기 보면 일 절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또 뒤에 보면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왜 그렇게, 어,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요? 오직 하나님만 그런 영광의 수준에서 영광을 받으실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 사람들이 막 칭송하고 하면 아, 오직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잖아요. 음, 그 이야기는 본질적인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 하는 것은 뭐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러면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우상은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요. 뭐 너무 잘 아시다시피 사 절을 보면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하나님에 대해서 오직을 쓴 반면에 그들의 우상들은, 그들, 에? 여기는, 어, 사람을 이야기하죠. 사람들의 우상들은, 그러니까, 어, 우상 자체를 사람들이 숭배하지만 사실은 우상보다 더 높은 등급으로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러냐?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사람이 우상을 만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숭배하고 예배하지만 우상을, 어, 숭배하는 것은 너무 어처구니 없는 것이 그 만든 것이 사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어, 만든 사람이 만든 것에 대해서 숭배한다는 것, 그것이 너무너무 우스꽝스럽잖아요. 그래서 그 재료가 무엇이냐? 은과 금으로 만들었다 이러죠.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여기는 은과 금을 이야기하지만 뭐 은과 금뿐이겠어요. 뭐 여러 가지 나무로도 만들고 뭐 등등 많이 많이 만들었죠. 근데 이 우상은 어떤 존재냐? 존재란 말 자체도 그런데, 어, 그들이 가진 속성은 뭐냐? 오 절, 육 절, 칠 절은 그것을 아주, 어, 적나라하게 그리고 세부적으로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예, 눈과 입이 실제로 있는 건 아니지만 우상을 만들 때 형상으로 만드니까 그런 모양으로 입과 눈이 있죠. 하지만 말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뭐 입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한다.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그러죠. 이것이 우상입니다. 그렇다면 우상을 만드는 자가 그것을 의지한다면 어떤 것이냐? 팔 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그러니까 사람과 우상은 비교할 수 없잖아요. 사람은 코가 있고 입이 있어도 다 말하고 다 하잖아요. 우상은 말 못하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능력이 있으니까 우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 재주도 있고 그런 능력도 있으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우상을 만들거나 의지하는 자들이라면 그 우상과 같은 것이다. 그 우상과 같은 것이다. 그냥 이것은 상당히 인간을 이제 비하시키는 거죠. 왜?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인데 얼마나 넌센스냐 이거죠. 자기가 만든 것에 숭배하고 그것에 절하고 그것을 믿으면 그것처럼 바보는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자나 의지하는 자는 그와 같으리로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들은 기본적인 인간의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이다. 기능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하는 행동을 보면 그 능력, 기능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이와 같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와 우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 그것에 대한 결론이 뭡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야기했고 우상이 어떤 것인가를 이야기했다면 인간이 진정으로 의지해야 할 대상은 누구냐 하는 것을 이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얘기하는 것이죠. 구 절부터 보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러죠. 왜 여호와를 의지해요? 여호와만이 영광의 대상이고 그리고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니까요. 그러나 하늘에 계시고 스스로 모든 것을 다 행할 수 있는 분이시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죠. 우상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지 않죠. 그건 바보니까요. 실제로 그 속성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니까 인간은 여호와를 의지해야 된다. 그 여호와는 어떤 분이시냐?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계속 이어지는 얘기입니다. 반복됩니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십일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똑같이 반복하잖아요. 반복하는 내용이 뭐예요? 여호와를 의지하라. 의지하라.
의지하라. 근데 그 의지의 대상이 누구냐? 여기 이스라엘아 그러죠. 또 아론의 집이요 그러죠. 그러면서 총결론 십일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여기에 이스라엘과 아론은 특히 아론을 강조하는 것은 그 레위지파가 있는 곳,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총체적으로 말하면서 거기에 아론 지파에 있는 하나님을 숭배하는 일들을 맡아서 하는 그 사람들과, 그러면서 총체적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어떨 때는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어떨 때는 여호와라고 말하잖아요. 여호와라는 것은 더 친밀적인 친밀감이 있는 그 호칭입니다. 하나님은 총체적이라면 여호와를 할 때는 좀 더 이렇게 인간과 가까이 있는 그런 모습을 지칭할 때 여호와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러면서 그분은 너희의 도움이시요 방패시로다. 도움이 되신다. 그리고 방패를 강조하잖아요. 방패라는 것은 조금 어, 적극적이기보단 방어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늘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다는 걸 전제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딱 막아주시겠다. 도움이 되신다. 너희를 딱 막아주시겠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세상에 살면서 겪어야 되는 많은 것. 그러니까 너희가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도 아시는 거죠. 자기 어떤 종교적 만족을 위해서 그러는 거 아시는 거예요. 하지만 그건 아니지 않냐. 어리석은 거 아니냐. 너희 어떤 그 메말라 있는 심령, 영혼의 갈급함, 그 다음에 인생살이의 불안증 있으니까 그냥 너희가 만든 것에 대해서 너희의 어떤 만족을 가지고 해소하기 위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것. 그것은 너희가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도 힘든 일이 많고 고난이 많고 그러니까 너희가 그것을 늘 이렇게 방어하는 그런 것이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내가 너희의 도움이요 방패가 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라. 여호와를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야기는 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복을 강조해요. 십이 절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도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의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지금 계속 뭐가 반복돼요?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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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laughs> 예, 복이 강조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있다는 것을 지금 계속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번창하게 하시며 복을 주신다는 것을 십이 절, 십삼 절, 십오 절에 계속 반복되고 있죠. 자, 이 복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지금 말하고 있는 복의 특징은 뭐죠? 앞에 하나님과 우상을 비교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랬잖아요. 의지하라. 의지하라고 하는 그 말씀에 이어서 지금 말씀하시는 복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 이거죠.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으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가 특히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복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상당히 부정적으로 얘기할 때가 많잖아요. 부정적으로. 뭐 기복신앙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런 복에 너무 의지하지 말고 정말로 진정한 복에 의지하라 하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기복신앙적인 우리들이 보통 생각하는 그 복의 차이점이 뭡니까? 그 차이는 앞에 나오는 문장과 연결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우상에 주는 복의 차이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우상이 주는 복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우상이 복을 줄 수 있느냐? 어떻게 우상이 복을 줍니까? 코 뭐가 있어도 냄새도 맡지 못하고 말도 못하는 우상이 어떻게 인간에게 복을 주겠습니까? 하지만 우상이 복을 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만든 사람이 주체가 되어서 우상을 자기들의 적성에 맞게끔 컨트롤 하듯이 복에 대한 것도 인간이 만든 개념 속에서 복을 생각하고 그 복을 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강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 그래서 복의 주체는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복일 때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닌 경우에는 그것은 가치가 없어요. 뭐 세상에서 말하는 복이 뭐 돈이 많고 부유하고 뭐 높고 명예스럽고 하는 것을 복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 복이라도 진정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니라면 그건 가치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똑같은 부유하고 명예롭고 권력 있고 근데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면 가치가 있는 거죠. 또 반대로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특별히 가난한 속에서 정말로 선교하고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그 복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죠. 그러니까 주체는 뭐냐면 복이 주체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느냐 인간으로부터 왔느냐 그 차이가 엄청난 차이인 겁니다. 하나님이 우상 숭배하자는 것도 하지 말라는 것도 인간이 만들어서 그런 것이죠. 숭배의 대상이 아닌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면 너무너무 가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고 어떤 사람은 좀 지위가 낮게도 하시고 지위가 높게도 하시고 어떤 사람은 권력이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시고, 뭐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을 보면 왕도 있고 목자도 있고 어떨 땐 세리도 있고 창녀도 있고 다 그렇잖아요. 그런 것은 사회적인 어떤 등급이 뭐 있잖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믿는 그런 기조 아래서 이루어진 것은 다 아름다운 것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니라면 인간의 그릇된 욕심이나 열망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복은 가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나중에 고백했던 것처럼 헛되고 헛되니 헛되어서 헛되도다. 그 말을 누가 한 거예요? 인류 역사상 솔로몬 같이 많은 것을 누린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렇죠? 왕이죠? 돈 많지요? 그 다음에 뭐 지혜가 뭐 있어가지고 그냥 그 당시에 막 그 솔로몬을 보러 왔죠. 제일 부러운 것 중에 하나, 아내가 천 명입니다. <laughs> 농담을 하는 얘기입니다. 아, 오늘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최종적으로 하는 얘기입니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어서 헛되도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왜? 인간에게 하나님 없이 주어지는 모든 것들은 다 헛된 것입니다. 이런 복을 받는 사람만이 진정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찬양하는 겁니다. 십육 절 하나님은 하늘은 여, 하늘, 여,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십팔 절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왜? 여호와를 의지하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은 자니까 찬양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서 더욱더 진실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늘 충만하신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